문자로 들어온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종목은 지케이엘입니다. 매수가는 이만 이천 원, 보유 비중은 십오 퍼센트 들고 계십니다. 안전한 배당주라는 말을 듣고 이천십구 년에 투자를 했다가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데요.
네.
그래도 이번 주에 조금 뭐 반등을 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음.
어떻게 매수가 회복 가능할까요?
네. 어, 작가님이, 작가님이 고르시는 거잖아요.
네. 네.
어, 센스가 있으신데요. 우리가 그동안 했던 얘기들과 맞물리는 종목들을 많이 고르셔가지고.
어, 네.
지케이엘은 대표적인 카지노 관련된 기업이에요. 한국관광공사에서 이제 운영하는 국영기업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 그러다 보니까 배당도 잘 주다가 이제 코로나 이후에는 배당은 <laughs> 무슨 배당이야. 이제 큰일 났죠, 뭐 지금. 예. 근데 원래 한번 상처를 입게 되면 더 굳건해집니다. 레파 지수라는 거 혹시 아실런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객실 예약률 얘기를 해요. 원래 이제 객실 예약률이 백 명이에요. 백 명이 예약을 들어왔다고 치자고요. 그래서 쫙 줄어듭니다. 그래서 오십 명으로 줄어들었어요. 어떤 뭐 바이러스가 터졌어. 뭐 메르스 때 뭐 생각해 보자고요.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 회복될 때 다시 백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아니라 이백, 삼백으로 넘어가는 게 바로 레파예요. 그 지케이엘 같은 경우에도 뭐 마찬가지겠죠. 항공 예를 들어서 이제 백 명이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작년에 네 명이 타고 갔대요. 진짜로 구십육 퍼센트가 줄어든 거예요. 그럼 다시 백으로 넘어가냐? 아니죠. 이백, 삼백으로 넘어가요. 이게 바로 예, 어떤 보복적 소비, 펜트업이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요. 어, 지케이엘 과거에 만약에 백이라고 치면 두 번에 정상화됐을 때 그냥 백이 아니죠. 이백, 삼백으로 넘어가니까 팔면 안 돼요.
음.
지금 매수가 이만 이천 원이라고 하셨는데 그냥 내비두면 배당 뭐 계속 받고 기다리는 것이 맞겠죠. 비중이 아, 십오 퍼센트군요. 비중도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계속 홀딩하는 전략으로 가져가 보십시오. 그리고 매수가 오더라도 제가 좀 무서운 얘기 좀 잠깐, 좀 너무 길게 얘기하나? 좀 무서운 얘기 좀 잠깐 할게요.
네.
대한민국의 이천십사 년도 때 중국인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들어왔었어요. 왜 들어왔는지 아세요?
왜 들어왔을까요?
<laughs> 왜 들어왔을까? <laughs> 기억 안 나세요?
기억이 안 나요.
이천십삼 년도 별에서 온 그대 그 드라마가 정말 인기 많았잖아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중국 내에서 인기가 엄청 많다 보니까 한국에 가자 뭐 이렇게 되는 분위기가 만들어진 거죠. 지금 오티티, 오징어 게임, 지옥, 뭐 지금 우리 학교는 대한민국 콘텐츠가 전 세계를 지금 휩쓰고 있어요. 자, reopening 시대가 딱 열립니다. 세계의 빗장이 걸-, 열려요. 와, 한국 가자. 이런 분위기 굉장히 셀 거라고 생각해봐야 되는 거죠. 즉 지케이엘은 어, 매수가가 이만 이천 원이라고 하더라도 우리 또 삼 년, 사 년 기다려놓고 또 오면 또 홀딱 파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냥 내비둬 보세요. 그냥 처음에 투자했던 그 마음 그대로 배당이나 받아보자.
배당도 받고 수익도 크게 내실 수가 있거든요. 계속 가져가는 전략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보복적 소비와 함께 주가는 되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홀딩 전략 제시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종목 만나보도록 할게요. 아난티이고요. 매수가는 만 이천육백 원에 보유 비중 사십 퍼센트 들고 계십니다. 어, 남북 경협 기대감에 매수를 했다가 지금 역시나 큰 손실 중에 계신데요. 정권 교체 소식에 남북 경협주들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이 종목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때 벼랑 끝 전술을 해서는 안 돼요.
네.
여가 이길지 야가 이길지에 베팅한 거 아니에요, 사실은. 이런 투자하시면 안 돼요. 아, 내가 뭐 아니면 도로 투자하겠다. 되게 위험한 발상이에요. 이거 뭐 파색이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냥. 위에 아니면 아래 아니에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니까. 아, 참. 일단은 뭐 지금은 홀딩하는 것이 맞겠죠. 홀딩하는 것이 맞는데, 아난티는 reopening 관련된 종목으로도 뭐 각광받고 그랬던 기업입니다. 뭐 골프장 요즘에 이제 뭐 부킹이 어렵다 그러면서 그와 관련된 종목으로 각광받았던 종목인데, 대표적인 또 이제 남북 경협주기 때문에 일단은 목표가 만 원 정도만 보시고 그 정도 오게 되면 일단은 손, 아, 비중도 왜 이렇게 많으세요? 물타기 하시면 안 돼요. 절대 건들지도 마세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그냥 내비두세요. 만 원 정도 언저리 오게 되면 물량을 줄이는 전략으로 대응해 보십시오. 너무 많아요, 물량.
네, 만 원 정도에서는 물량을 조금 줄이면서 대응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다음 종목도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대덕전자이고요. 매수가는 이만 원, 보유 비중은 이십 퍼센트 들고 계십니다. 어, 피씨비 업체가 유망하다고 해서 매수를 했다고 하시는데요. 차익 실현을 하고 이제 교, 종목 교체를 해볼까 이렇게 생각하신다고 하네요. 어떻게 보시나요?
아니에요. 예, 그냥 내비두는 것이 맞아요. 먼저 그 이유는 이제 그 동사가 이제 에프씨비지에이, 제가 좀, 좀 전에 강의를 했었는데 피씨비 쪽에서 이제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에프씨비지에이에다 투자를 좀 단행했거든요.
이유는요? 네.
이제 양산이 곧 시작될 거예요. 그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어, 대한민국이 만들어내는 이 플립 칩 방식이 파이브지에 또 엄청난 수혜주가 될 겁니다. 파이브지 스마트폰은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파이브지 스마트폰은 파이브지가 아니죠, 사실은. 식스, 아니, 저기 사 점 오, 오지죠. 어, 육 기가헤르츠 정도의 그 통신망이에요. 진짜 파이브지는 이십사 기가헤르츠 이상이거든요. 이십사 기가헤르츠 이상의 진짜 파이브지는 아이폰밖에 없어요. 아이폰 파이브지. 그것밖에 없습니다. 거기에는 안테나가 다섯 개 들어가고 거기를 어, 장착을 할 때 에이아이피라는 기술이 피, 필요한데요. Antenna in Package라는 기술이 필요한데 벌써 어렵네요. 거기에 들어가는 게 플립 칩 방식의 피씨비예요.
파이브지 스마트폰 개화되게 되면 대덕전자와 같은 기업들은 실적이 많이 좋아질 수 있다는 얘기죠. 하나 들어가던 게 다섯 개 들어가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그런 개념으로 봤을 때 계속 가져가는 것이 맞고, 아, 에프씨비지에이 대란, 대란은 계속될 것으로 파악이 되거든요. 내년도까지도 계속될 거라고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가져갔으면 좋겠다. 계속 가져가십시오.
알겠습니다. 역시나 계속 가져가 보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자, 지금 여러분의 종목 고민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도 문자창 활짝 열어놨습니다. 문자샵 팔일팔일 번으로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지누스이고요. 매수가는 육만 오천 원에 보유 비중 십오 퍼센트 들고 계십니다. 어, 물류 대란이 해소된다면 주가가 빠르게 반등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있던데요. 이 종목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는지요?
어, 이 종목이 인플레이션을 상징하는 종목이거든요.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미국이나 이런 데서 이제 온라인으로 매트리스 파는 기업이에요. 근데 이게 옛날에는 가구 업체들이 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는데 지누스가 온라인을 통해서 그 시장의 공략을 꾀했고 이게 정확하게 먹혔어요. 그러면서 미국 시장에서 인기가 정말 많은데 문제는, 자, 제가 이거 화면이 좀 크게 될런지 모르겠네요. 자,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매출액은 계속 증가했어요.
네.
야, 이천이십일 년도 일조 넘었네, 매출액. 그런데 영업이익은 계속 쪼그라들어요. 잘 보이시죠, 화면 이거? 지금 잘 보이고 있는 거 맞죠?
네.
예.
왜 영업이익은 줄어드나요?
해상 운송비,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너무 오르다 보니까 돈 벌어가지고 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종목이 최근에 고개를 살짝 든다는 얘기는 해상 운임이 에이치앤엠이랑 꼭 반대로 가요, 이 종목은.
음.
흠, 에이치앤엠이랑 반대로 갑니다. 살짝 지금 고개를 들고 있다는 얘기는 야, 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꺾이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우리가. 그러면 또 인플레이션. 저는 이 종목이 그 인플레이션의 상징적인 종목이라고 보는데 아무튼 인플레이션 완화되게 되면 이 종목은 급등할 수, 급증할 수가 있는 그런 시나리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팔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아, 근데 매수가가 육만 오천 원이니까 아우, 아우, 기가 막히시네. 주식의 귀신인데요. 어떻게 여기서 잡으셨지? 진짜 저점에서 잡으셨어요. 와.
와.
계속 가져가 보세요. 예. 화이팅! 예.
<laughs> 네, 조금 더 들고 가면서 음. 수익을 극대화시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희 다음 종목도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나이고요. 매수가는 사만 칠천팔백 원에 보유 비중 이십 퍼센트 들고 계십니다. 아, 현재가 사만 이천육백 원 나타내고 있는데요. 두산이 반도체 사업에 진출하면서 테스나를 인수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아, <laughs> 왜 두산이 인수했을까? 저는 좀 더 다른 쪽을 기대했는데 못내 아쉬워요.
어, 네.
근데 이제 우리가 뭐 어디가 인수했고 주인이 바뀌고 이거는 뭐 차후의 문제고, 그 카메라 시장, 이미지 센서 시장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건 우리도 다 알 거예요. 근데 카메라 업체가 어느 곳이 뭐 자율주행의 최대 수혜인지, 수혜주인지 메타버스 엑스알의 최대 수혜주인지 몰라요. 근데 확실한 건 테슬라가 수혜주인 거 맞죠? 아, 이미지 센서 시장에서 소니가 일 등이고 그 다음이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외주를, 외주 테스트를 동사가 전문적으로 해주는 기업이니까 카메라가 시장이 커지게 되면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기업이니까 이 종목은 팔 이유가 없어요. 물론 뭐 최근에 시장이 어려워가지고 주가가 떨어진 건 사실이지만 이 종목은 그냥 홀딩하는 전략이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고요. 그냥 계속 가져가는 전략을 한번 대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역시나 홀딩 전략 제시해 주셨습니다. 저희 다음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티에스이이고요. 매수가는 육만 칠천 원에 보유 비중 오 퍼센트 들고 계십니다. 아, 이 종목, 어, 계속해 하락하더니 오만 원 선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요. 다시 매수가 회복 가능할까요?
어, 지금 후공정 관련돼 가지고 얘기가 계속 나오잖아요. 이 김주익 대표님이 굉장히 그립네요.
아, 전문가이신.
쉬지 못하고 얘기를 해야 되네.
<laughs>
<laughs> 이게 이제 그 패키징, 후공정 관련된 얘기들이 계속 나와요. 피씨비도 후공정이에요. 비메모리 반도체, 자, 반도체의 기술 한번 얘기해 볼게요. 메모리 반도체건 비메모리 반도체건 뭐 삼 나노 간에 뭐 오 나노네 이 공정의 미세함은 올 때까지 온 것으로 파악이 돼요. 제가 뭐 아무것도 몰라서 이런 얘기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엄청난 나노 공정 시대로 넘어왔고 그 다음에 승패의 관건은 패키징이란 말이에요. 후공정이란 말이에요. 티에스이처럼 소켓이나 뭐 프로브 카드 이런 것들을 만드는 기업들은 후공정이에요. 요런 기업에는 계속 투자할 수밖에 없어요. 뭐 티에스엠씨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인텔 등등 전 세계 많은 기업들은 이쪽에다가 투자를 가속화시킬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또 소모성 부품이잖아요. 소켓이나 프로브 카드. 우리 한번 쓰고 옛날에 그런 거 있죠. 다리미를 백 년 쓸 수 있는 다리미를 만든 기업이 있었어요. 탱크가 지나가도 그 다리미는 안 깨져요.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그 회사.
뭐.
백 년 동안 쓸 수 있는 다리미. 망했죠. 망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한 번 쓰고 또 재구매가 계속 가능한 산업. 이거 참 매력적이거든요. 아무튼 티에스이는 그런 산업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가져가는 전략이 맞겠고 계속 홀딩 하는 전략 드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홀딩 전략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번에도 조금 더 가져가 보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다음 살펴볼 종목은 JYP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매수가는 사만 육천오백 원이고요. 보유 비중은 이십 퍼센트 들고 계십니다. 강의에서도 언급이 됐던 종목인데요. 역시나 수익 중에 계십니다. 아, 손실이 나면은 계속 가져가게 되는데 오히려 차익 실현을 하고 싶은 욕구가 커지는 것 같아요. 수익일 때는.
네.
계속 가져가야 될까요? 어떻게 보시나요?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엔에프티 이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요 결제 시스템 등등 다 붙일 수 있는 산업이 바로 이 아티스트를 영위하고 있는 이 엔터 산업이에요. 어, 많은 사람들이 게임사가 엔에프티를 영위한다. 그럼 게임이 잘 팔려야지 엔에프티랑 연결해가지고 돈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가가 관건이거든요. 근데 대한민국 이 엔터주들은요, 그냥 팔면 다 잘 팔리는 거예요. 왜? 기가 막힌 컨텐츠를 가지고 있거든요. 아이돌이라는. 이래저래 엔에프티를 엮어도 이쪽은 성공할 수밖에 없고, 여기다가 reopening 시대 열립니다. 트와이스 일본에서 공연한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아우, 진짜 난리 날 거예요. 일본에서 인기가 많죠. 뭐 있지 이런 그룹들. 남성 아이돌이 좀 약한 게 좀 못내 아쉬운데, 아무튼 JYP 엔터도 그런 관련된 종목으로 당연히 부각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져가는 것이 맞겠고, 저는 개인적으로 와이지엔터를 더 좋아하는데 뭐 김영철 대표님 뭐 좋아하더라고요. JYP 트와이스를 좋아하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박우진 대표님은 하이브나 뭐 에스엠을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주변에서 얘기 들어보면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네.
근데 저는 와이지를 좋아해요. 아무튼 와이지 엔터나 뭐 JYP 엔터나 이런 엔터 관련된 종목들을 계속 가져가는 것이 맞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역시나 쭉 가져가 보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네. 다음 종목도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종목 서부 티앤디이고요. 매수가는 구천육십 원, 보유 비중은 이십오 퍼센트 들고 계십니다. 어, 이 종목 숨겨진 reopening 수혜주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요. 대표님도 동의를 하시나요?
네, 어우, 매물을 다 소화했네요. 지금 보니까 차트를 보니까. 아무튼 그 서부 티앤디는 아, 오늘 제가 이제 그 조금 전에 종목 상담했던 그 종목 아시죠? 지케이엘.
네.
지케이엘에다가 뭐 그 호텔을 대여해주고 뭐 이런 사업을 해요. 그 카, 이제 카지노는 호텔에서 하는 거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 그냥 뭐 옛날에 그 부동산 관련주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시는데, 또 뭐 터미널 관련된 종목이라고.
네.
뭐 서부 터미널 맞죠? 예, 그런 종목 맞는데, 이때는 부동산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용산에 또 땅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네.
용산 뭐 집값 많이 올랐잖아요. 그 수혜주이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호텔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가 지금 그 호텔, 조그만 호텔들 코로나 터지고 나서 집값 올라가게 되니까 다 지금 오피스텔로 바꿨을 거예요. 조금씩 원룸식으로 이렇게 투룸식으로.
아, 맞아. 빌려주고 그러더라고.
예. 근데 갑자기 중국인 관광객들 다시 들어오고 해외 관광객들 한국에 들어온다고 했을 때 호텔 대란이 펼쳐지겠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웃돈 받아가지고 팔 수밖에 없어요, 호텔을. 그렇게 되면 실적이 굉장히 빠르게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류의 종목들, reopening 관련된 종목은 계속 가져가는 것이 맞죠. 구천육십 원대 매수를 하셨는데 축하드리고요. 아우, 수익이 나시니까 내가 너무 기분 좋네. 이 어려운 장에도.
네.
그거 봐요. 어려운 장에도 reopening 투자하니까 돈 버시잖아요. 예. 계속 홀딩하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역시나 홀딩 전략 제시를 해주셨네요. 다음 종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해상이고요. 매수가는 이만 칠천팔백 원에 보유 비중 오 퍼센트 들고 계십니다. 어, 역시나 수익 중에 계십니다. 어, 최근 주 후반에 반등을 하면서 마무리가 됐고요. 기관의 수급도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어, 뭐 지금 가져가는 전략은 맞지요. 근데 중요한 부분은 매물이 좀 많이 쌓여 있는 구간이 어딘가를 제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네.
매물이 요 구간에 많네요. 예, 예. 삼만 원, 삼만 천 원대. 삼만 천 원대 매물이 많이 쌓여있다 보니까 일단 삼만 원 이상까지는 홀딩하는 전략이 맞을 것 같고요. 제가 류태웅 대표님의 차트를 잠깐 빌렸어요. 예. <laughs> 그거를 또 잡으시네. 예. 삼만 천 원, 일목균형상 삼만 천 원대의 매물이 많으니까 삼만 천 원대까지만 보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매물대가 많다. 삼만 천 원대까지 조금 목표가를 설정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다음 종목도 계속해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삼성 에스디아이이고요. 매수가는 육십만 삼천 원, 보유 비중은 십 퍼센트 들고 계십니다. 어, 앞으로의 흐름 어떻게 보시는지 바로 여쭤볼게요.
아, 니켈 가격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타격이 크죠. 그리고 일부 이제 성장주에서, 그러니까 제가 이차전지는 많은 부분 미래 실적이 반영된 상황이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이 대형주 따는 저는 좋을 주라고 생각했거든요. 하, 아무튼 그래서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니켈 가격 오르고 뭐 금리 인상 진행될 것이다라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미국의 채권 수익률이 위로 튀니까 야 이거 성장주들은 다 팔자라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면서 내려오는 현재의 상황들. 음, 육, 예, 육십만 원. 그냥 가져가 보시죠, 이것도. 아, 오늘, 오늘 너무 홀딩 전략을 말씀드리니까 죄송스러운데 아니에요. 이거 뭐 어차피 갈 수밖에 없는 산업이에요. 예, 심장이니까 자율주행으로 가기 위해서는 전기차가 필요하고 차세대 자동차의 심장, 배터리 산업. 그냥 홀딩하는 전략이 맞을 것 같고요. 비바람이 불어도 이런 것들은 안 팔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 오늘 홀딩 너무 많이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다 좋, 좋네요. 예, 그냥 <laughs> 들고 가는 전략이 맞을 것 같아요.
근데 홀딩하면 언제까지 홀딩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laughs> 저는 이런 종목은 제가 진짜 이상한 사람인가 모르겠는데 우리가 이십사 시 클럽이 이차전지를 삼 년 끌고 왔잖아요, 사실은.
네.
예. 그 정도는 해야죠.
아, 장기적으로.
저는 그 이차전지 중소형 벤더들은 작년 사 분기 때 파는 것이 맞다라고 봤어요.
네.
근데 이 대형주 벤더는요, 엘지화학을 빼놓고 삼성 에스디아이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뭐 엘지에너지 엔솔도 마찬가지겠지만 그건 뭐 이제 분리됐으니까 빼고 일단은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올해부터 새로운 출발을 할 거라 보거든요. 그 물적 분할로 인해 가지고 워낙 또 무력 그 피해를 많이 받기 때문에 저는 이쪽 섹터는 팔지 않고 그냥 적어도 내년 하반기 내후년까지도 좀 가지고 가자라고 말씀드릴게요.
음, 알겠습니다.
예.
내년 하반기까지 조금 장기적으로 끌고 가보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문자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이고요. 매수가는 십이만 팔천 원에 보유 비중 오 퍼센트 들고 계십니다. 음, 반등을 할 듯 할 듯 하더니 십이만 원대가 무너지면서 현재 십일만 칠천 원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십오만 원까지도 갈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많았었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이 좀 이상해요. 막 올라갈 때는 와 십오만 원 막 이렇게 보고서 나오잖아요.
네.
떨어지면 또 입 싹 닫는, 닫아요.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
좋으면 계속 호재만 나와. 안 좋으면 딱 모른 척하고 있다가 딱 악재 나옵니다, 이제. 참 그렇게 주식 안 했으면 좋겠고요. 기, 기자분들도 그렇고 항상 그러, 그러신데 저는 뭐 이 종목에 대한 투자 의견은 여전히 똑같아요. 뭐가 제가 이제 데이터 센터 얘기했잖아요. 서두에도 성장주 얘기할 때. 이 데이터 센터는 우리가 이제 처음에 그 유튜브나 오티티 뭐 이런 것들이 최근에 또 불거지면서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크게 증가한다. 어, 스트리밍 시대가 열리게 되니까 데이터 센터를 확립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으면서 뭐 낸드 기대감이 있고 디램 가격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는 시작이죠. 메타버스 시대 분명히 올 겁니다. 이제는 스트리밍이 아니라 사람들이 메타버스 그 공간에 들어가서 지내는 시간들이 정말 많아질 거예요. 그렇게 되면 데이터 센터는 더 확립이 필요하고요. 메타가 작년에 이십조 원 정도 투자했는데 올해 구 페이스북 메타가 작년에 이십조 원, 올해 사십조 원 투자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랑 이 데이터 센터 구축과 관련돼 가지고 서로 막 법적 공방까지 펼치는 이유가 뭘까요? 이게 앞으로 미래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자동차 완전 자율주행을 위해서는요, 뭐가 필요하냐면 도주 컴퓨터가 필요해요. 테슬라의 도주 컴퓨터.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이런 기업들이 여기다가 모든 것을 승부를 거는 이유는 바로 그거거든요. 자율주행을 누가 잡아내는가? 그거는 데이터 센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잡는 거예요. 그와 관련돼 가지고 당연히 메모리 반도체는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즉 슈퍼사이클은 분명히 올 거라고 봐요. 아, 아 이현환 대표 너무 미래지향적이야. 그러면 주식은 뭐 과거로 사는 겁니까? 미래를 사는 거죠. 미래를 사는 거예요. 미래를. 미래를 예측하고 투자하는 거죠. 제가 항상 공부 잘하고 분석 잘하는 사람들은 많아요. 하지만 만석굴은 적어요. 주식은 만석굴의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니까요. 내가 지금 데이터 센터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거는 만석굴의 마인드로 한번 보자고요. 이 시대가 오니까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즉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팔 필요가 없어요. 계속 홀딩하는 전략. 지금 홀딩만 계속 외쳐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예, 홀딩이에요. 예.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홀딩 전략 제시를 해주셨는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말씀하셔서 삼성전자도 궁금해요. 삼성전자 육만 원 선이 내려가기도 했잖아요.
아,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삼성보다는 지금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더 좋게 보는데 그 이유가 이제 아 스마트폰 쓰, 최근에 이제 아, 아이폰이 야, 이, 이상해요.
네.
완전히 시장 파괴자가 되고 있어요.
어.
너무나 시장을 다 장악해 버리니까 아, 갤럭시만 쓰시는 분들은 분들은 에이 이런 분들 계실 텐데 아니에요.
네.
아이폰 너무 무서워요 지금. 뭐 엠원 칩이라고 해가지고 그 그걸 또 울트라 칩을 만들어서 슈퍼컴퓨터를 만들어내겠다 지금 이러고 있는데 아, 진짜 무섭습니다. 이 전자기기 시장 너무 많이 장악을 해 갈 것 같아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두려운데 이렇게 되니까 삼성전자의 일부 이제 세트 업체라고 봐야 되겠죠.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 매력도가 떨어진다. 근데 반도체는 좋은데 이 삼성전자가 영위하고 있는 모바일 사업부나 뭐 노트북 등등 이쪽 사업에 대한 우려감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도 좋긴 좋은데 지금은 가지고 가는 것이 맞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에다가 좀 더 무게를 실는 반도체를 투자한다라고 하면 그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이티 투톤 모두 가져가는 전략, 하지만 삼성전자보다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신다라는 의견까지 추가를 해주셨습니다. 다음 종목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한양행이고요. 매수가는 오만 오천백 원에 보유 비중 십 퍼센트 들고 계시네요. 아, 최근에 오만 오천 원에서 오만 팔천 원 사이에서 박스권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종목 계속해 가져가는 게 괜찮을까요? 어떻게 보시나요?
아, 일단은 우리 이십사 시 차트에서 기술적으로는 한 번의 슈팅이 나와야 되는 자리거든요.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서 지금 노란색에서 검은 선을 돌파를 했어요. 근데 완벽하게 돌파한 건 아니에요. 한 번의 슈팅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즉 지금 오만 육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라고, 아, 오만 오천 원인가요? 예. 매수하셨다고 하니까 일단은 수익이라서 축하드리고 다음 주 주초에 강한 슈팅이 나오지 않으면 매도하고 나온다. 이런 생각을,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좋겠네요.
어... 알겠습니다. 다음 주의 흐름을 잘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다음 종목도 바로 만나볼게요. 크래프톤이고요. 매수가는 삼십칠만 원에 보유 비중 오 퍼센트입니다. 비중이 조금 작으셔서 그나마 다행인데요.
네.
아, 현재 이십만 원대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 종목 반등이 좀 세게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우리가 이제 그 다양한 사업을 잘하는 것도 참 매력적이고 한 가지 사업을 가지고 대박을 치는 것도 참 매력적인데 문제는 그 한 가지 사업이 기울어 버리면 그 기업은 존폐 위기를 겪을 수밖에 없죠. 배틀 오브 그라운드 저 안 해봤어요. 뭐 재밌다고 하, 하던데 옆에서 누가 게임하는 것만 봐도 뭐 멀미가 저는 나던데 그거를 그렇게 하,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인기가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음, 너무 한 가지 게임에 모든 것을 걸고 있다는 거죠. 뭐 오 퍼센트 정도면 그냥 가져갈 만은 한데 일단은 삼십칠만 원 매수가 이상 오게 되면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너무 한쪽에만 치우쳐 있다. 뭐 이게 가장 큰 걱정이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저희 계속해서 종목 상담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비하이텍이고요. 매수가는 칠만 사천오백 원에 보유 비중 십오 퍼센트 들고 계십니다. 최근 주가가 부진했지만 우려 해소 구간이다 이런 평가가 있더라고요. 대표님께서도 그렇게 보시나요?
디비하이텍의 업황에 대한 부분은 주가에 상당 부분 녹아져 있어요.
네.
어, 자동차 반도체 쇼티지로 인해 가지고 수혜를 보는 부분, 공장이 풀로 들어가고 있는 부분은 주가에 상당히 녹아져 있는데 저는 이 종목에 큰 손이 왔으면 좋겠어요. 내가 공장 짓는 거 도와줄게.
아, 참 그게 큰 그룹, 뭐 현대그룹 예를 들어서 <laughs> 예. 그런 그룹이 내가 도와줄게 이런 얘기가 나오면 주가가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거든요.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가지고 가는 것이 맞는데 이렇게 또 높게 잡으셨대.
네.
예. 일단은 뭐 가져가는 것이 맞겠고 매수가 이상에서는 팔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문제는 반도체 쇼티지가 해소되게 되면 주가가 또 이제 미끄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길게 끌고 가지는 마시고요. 앞으로 내가 기간적으로 한 달 이내에 이 종목은 승부를 보겠다 이런 개념으로 그냥 보, 가져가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모 기업의 투자와 같은 이런 대규모 호재가 나오게 되면 주가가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달 이내에 좀 물량을 절반 이상은 좀 줄여놓고 나머지 절반 가지고는 그 뉴스를 한번 기다려보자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디비하이텍에 대한 전략까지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다음 주 시장 전략 짧게 들으면서 끝내볼까요?
네, 시장은 딱 두 가지 전략만 잡으면 돼요.
네.
예, reopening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성장 산업, 자율주행으로 가장 엮일 수 있는 아다스라는 게 있거든요. 에이다스로 엮일 수 있는 그 산업을 영위하고 있는 어, 앨런 머스크의 미래를 함께할 수 있고, 아니죠. 전 세계의 미래를 함께할 수 있는 산업. 그것이 무엇이 있을까? 자율주행으로 연결될 수 있는 것들, 에이아이로 연결될 수 있는 것, 그 산업 관련된 종목들을 갖고 계시면 어떤 장이 와도 비바람이 불어도 여러분들 계좌 아주 견고할 겁니다. 이게 전략이에요.